안녕하세요. 일월 삼일 코인마이너 뉴스입니다. 세이프시프트 씨이오 에릭 부어이스는 뱅크리스 팟캐스트에서 비트코인이 빠르면 올 여름 사만 달러가 되더라도 놀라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육 개월에서 삼 년 사이에 다음 강세장이 올 것 같다. 사람들의 심리가 변하기 시작하고 투기 사이클이 돌아오는 데 걸리는 시간이 이 정도라고 생각한다며 매크로 환경과 많은 관련이 있다. 금리가 높게 유지되고 통화정책이 더 긴축으로 쏠리면 역풍이 올 것이다. 하지만 올해 초중반에 변화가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올해 비트코인 관련 테마가 다섯 가지로 소개되었습니다. 비트코인 관련 서비스 대상 과잉 규제, self custody 확대, 미니스크립트 기반 비트코인 지갑, 라이트닝 솔루션 확대, 비트코인 커뮤니티 및 이벤트 확장 등이 다섯 가지로 소개되었습니다. 바이낸스가 국내 거래소 고팍스를 인수해 한국 시장에 진출합니다. 바이낸스는 최근 고팍스 인수를 위한 실사를 완료하고 절차 확인 등 마지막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업계에 정통한 한 관계자는 애초 지난해 크리스마스 전후 인수를 발표할 계획이었지만 지분 가치 산정 등을 놓고 최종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홍콩 증권선물위원회가 개인 투자자의 암호화폐 투자 허용 관련 수정안을 발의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현지 금융업체들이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 준비에 나섰다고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당국이 시총이 높은 암호화폐에 대한 개인 투자자들의 거래를 허용할 가능성이 높다며 이에 따라 최근 현지 다수 펀드 및 중개업체들의 암호화폐 거래 라이선스에 대한 문의가 많아졌다고 전했습니다. 일월 삼일 코인뉴스 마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